자, 오늘 친구들이 참 많이 온 것 같아요. 우리 이 시간 오른쪽 친구 찬양하면서 친구들이랑 인사해 볼게요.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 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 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이번에는 춤을 춤을.
오른쪽 친구 춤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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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왼쪽 친구들도 춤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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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이번에는 간지간지.
오른쪽 친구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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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왼쪽 친구들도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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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시원하게 콩닥콩닥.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 콩닥 콩닥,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 콩닥 콩닥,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작은 목소리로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더 작은 목소리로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가장 큰 목소리로 나는야 주의 어린이 일어나면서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기쁨 가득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
기쁨 가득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
맘속에 커져가는 기쁨,
맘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맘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자, 우리 다 함께 사랑해요 찬양으로 고백해 볼게요. 큰 목소리로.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여섯 살 친구들만 다시 해볼게요. 이번엔 일곱 살 친구들만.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자, 이번에는 선생님들만 해볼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다 함께 날 만난 날,
날 만난 날 첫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내 사랑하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나를 만드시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여호와 그분은 나의
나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 낮에는 구름 기둥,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달콤한 만나와 메추라기로 나를 채워주시는 여호와 그분은, 그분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호와 그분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 나를 만드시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여호와 나를 인도하시는
여호와 그분은 나의 하. 낮에는 구름 기둥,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달콤한 만나와 메추라기로 나를 채워주시는 여호와 그분은, 그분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호와 그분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호와 그분은 나의 하나님,
여호와 나의 하나님, 여호와 그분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오늘은 이 손으로 전도사님이랑 우리 친구들이랑 할 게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손을 이렇게 펴볼게요. 자, 쫙 펴서 네, 우리 주먹을 한번 쥐어보겠습니다. 어? 나 주먹 쥐을 줄 몰라요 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 자, 주먹을 아직 못 쥐는 친구. 자, 다시 이제 이 주먹 쥔 손을 펴보겠습니다. 자, 다시, 다시, 이렇게, 이렇게. 오, 우리 친구들, 이거 어때요? 쉬워요? 어려워요? 어, 아주 쉬워요. 그런데 주먹을 꼭 쥐고 이 물건을 집으려고 했더니 어? 어떻게? 어떻게? 집을 수가 없어. 어, 이걸 어떻게 하면 이 물건을 집기가 쉬울까, 친구들? 어, 손을 쫙 펴요. 그러면 이렇게 쉽게 물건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주먹을 쥐고 있는데 친구랑 손을 잡고 싶어. 그런데 어?
손을 잡을 수가 없어. 어떻게 하면 손을 잡을 수가 있을까, 친구들? 어, 손을 쫙 또 펼쳐요. 그러면 딱 하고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주먹을 쥐고 손을 펴면 우리가 할 수 없었던 거, 물건도 잡을 수가 있고 또 다른 사람의 손을 잡을 수가 있어. 그런데 오늘 만나볼 이 사람은 손을 쫙 이렇게 꼭 주먹을 쥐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자, 우리 친구들, 이 사람 누굴까? 자, 이 사람은 마태라는 사람이에요. 어? 마태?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어, 맞아요. 마태복음을 쓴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는 마태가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쓴 책이 바로 마태복음이에요. 그런데 처음부터 마태가 예수님을 알았던 건 아니야. 처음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세례? 세리였어요. 우리 친구들 세리가 뭔 줄 아는 친구? 어, 세리는 돈을 모으는 사람이었어요. 무슨 돈을 모으냐면 마을 사람들에게 자, 돈을 걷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을을 다스리고 있는 로마에게 그 돈을 바쳤어요. 그래서 이 마태는 주먹을 꼭 쥐고 있었어. 이 주먹이 꼭 쥔 이유가 있었어. 우리는 이렇게 쉽게 탁 펼칠 수가 있는데 마태는 이 주먹을 피는 것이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이 주먹 속에 꼭 쥐고 있는 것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뭘 쥐고 있었을까, 우리 친구들? 어, 맞아요. 마태의 손에는 이렇게 돈을 탁 쥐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주먹에 꼭 쥐고 있다가 손을 펴면 어떻게 될까요? 동전이 땡그랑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필 수가 없었어. 자기가 사랑하고 아끼는 이 돈이 떨어질까 봐 주먹을 꼭 쥐고 손을 펴지 않았어요. 음, 그리고 어, 항상 우리 친구들처럼 말한 것처럼 주머니에도 항상 돈을 꽉 채우고 다니면서 이렇게 뭐 돈 주머니랑 돈을 갖고 다녔어요. 음. 그리고 이 세리는 항상 길거리에 지나다니는데 이렇게 탁자를 펴고 앉아서 사람들이 지나가는 걸 지켜봤어. 어, 누가 세금을 안 냈지? 어, 저기 저 친구, 너 세금 냈어 안 냈어? 내가 보니까 안 낸 것 같은데 얼른 내놔, 빨리 내놓으라고. 이것밖에 없어? 얼른 더 많이 내놓으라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돈을 달라고 했어요.
아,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아이, 저기를 좀 봐. 마태가 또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어.
아유, 또 시작이고 또 시작이야. 아유, 저 돈밖에 모르는 욕심쟁이. 저런 이 친구들도 하나 없지. 아유, 정말.
그러게 말이야. 우리 어서 다른 곳으로 가자고 가. 에이, 마태하고는 같이 있고 싶지도 않아.
치. 그래, 나 혼자 놀지 뭐. 마태는 혼자 있었어. 그리고 어, 심심하다. 뭐하지? 음, 아, 그래. 오늘은 얼마를 벌었나 돈을 세어볼까? 하고 돈을 꺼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야, 이렇게 많이 벌었네? 하고 좋아했어요. 역시 돈이 최고야, 돈. 주먹에 꼭 쥐고 있어야지. 그런데 마태한테는 항상 걱정이 있었어. 이 돈을 어, 누가 훔쳐가면 어떡하지? 어, 어디다 잘 숨겨야 될 텐데. 어디다 숨기지? 어, 여기다 숨길까? 아니야, 누가 가져오면 어떡해. 그래서 항상 고민하다가 그래, 내가 다 갖고 다녀야지. 그리고는 이렇게 주머니에다가 돈을 다 넣고 손에도 돈을 꼭 넣고 여기다가 꼭 쥐고서 돈을 놓지 않았어요. 그렇게 매일매일 지냈지. 그러다가 어느 날 평소처럼 이렇게 길거리에다 또 탁자를 깔고 또 이번엔 누가 누구한테 세금을 거두지? 하고 쳐다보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터벅터벅 응? 이 마태에게로 걸어오고 있었어. 누가 걸어오고 있었을까, 친구들? 어, 예수님이 이렇게 마태를 보더니 터벅터벅 터벅 걸어왔어요. 마태도 예수님이 자기한테 오는 것을 보고 있었어요. 어? 예수님이 왜 나한테 오는 거지? 예수님이 터벅터벅 터벅 오시더니 마태를 보고 이야기했어요. 마태야, 나를 따르렴. 나를 따라오렴. 나랑 같이 가자. 근데 이때 마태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 어? 예수님이 나한테 말을 거네? 다른 사람들은 내가 밉고 싫어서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나랑 같이 있으려고 하지도 않는데 예수님은 내가 밉지 않나? 내가 싫지 않나? 어, 나도 예수님하고 같이 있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내민 손을 잡고 싶었어요. 친구들, 예수님이 이렇게 손을 내밀었을 때 마태가 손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손을 쫙 펴야 돼요. 그래서 마태가 결심했어요. 그래, 내가 이제 손을 펴서 예수님의 손을 잡아야겠어. 그리고는 주먹을 꼭 쥐었던 손을 놓고 이렇게 손을 폈어요. 어, 손 잡고 있던 이 동전도 놓아버렸어요. 그리고 마태가 가장 좋아했던 이 돈주머니도 에이, 이젠 필요 없어. 나는 예수님하고 같이 있을 거야 하고 예수님의 손을 덥석 타고 잡았어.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 가기로 했어. 응. 마태가 원래 세금 걷는 사람이라서 돈을 제일 좋아했는데 예수님의 손을 잡기 위해서 돈도 버리고 세리일도 버렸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쫓아서 갔어요.
그리고는 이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벌렸어요. 사람들을 다 초대했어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갖다 놓고 맛있는 음료수도 준비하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는 자, 햄버거도 갖다 놓고. 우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음, 이렇게 다 준비를 하고 얌얌얌 식사를 했어요. 여기에는 예수님하고 마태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있었어. 마태처럼 똑같이 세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힘없고 약한 사람들도 같이 있어서 음식을 나눠 먹고 있었어. 그런데 그 모습을 이렇게 쳐다보던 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저기, 저기 좀 보시오.
어, 저, 저 집은? 어허, 어디서 잔치를 열었나 했더니만 세리 마태의 집이었구만. 아니, 저 욕심쟁이가 웬일로 잔치를 다 열었지?
글쎄, 마태가 예수님을 따르고 했다지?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 큰 잔치를 열었다며?
어허, 그렇구만. 그래서 저렇게 신이 났어. 헤헤. 그런데 마태는 그렇다 치고 예수님은 어쩌자고 저런 사람들과 어울린단 말이야. 온갖 나쁜 짓이란 나쁜 짓은 다 하는 세리들하고 어울리다니.
이 소리를 들은 마태는 어땠을까, 친구들? 어, 마태는 슬펐어요. 갑자기 즐거웠던 잔치집이 조용해졌어요. 그리고 마태의 마음속에 어, 나 때문에 예수님이 놀림을 당했잖아. 그래, 맞아. 나는 나쁜 짓도 많이 했고 사람들의 돈도 막 빼앗고 못된 죄인이야. 이제 예수님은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을 거야. 나 때문에 놀림받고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하잖아. 흠, 하면서 마음속에 슬픔이 생겼어요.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 마태랑 이제 더 이상 함께하지 않겠다고 했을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마태 앞에 서서 다른 사람들이 다 듣도록 이야기하셨어요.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자, 건강한 사람한테는 의사가 필요 없어. 그러나 아픈 사람한테는 의사가 꼭 필요하지. 그런 것처럼 나는 의인을 만나러 온 게 아니고 이렇게 죄인을 만나서 회개시키려고 내가 여기에 온 거야 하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마태가 잘못했다는 걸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어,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 마태도 자신이 잘못했다는 걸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어, 마태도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자신이 어, 선하지 않다는 것, 좋은 일을 하거나 또 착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나쁜 행동을 하고 때로 마음속에 미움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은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마태에게 손을 내밀었어요. 친구들, 마태에게 예수님이 손을 내밀었을 때 마태가 손을 잡았어요. 그러면서 무엇을 놓았어요? 뭐, 어, 돈을 놓았어요. 자신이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돈을 버렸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손을 탁 잡았죠. 그래서 마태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제 세리가 아니고 예수님의 무엇이 되었어요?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같이 주먹을 한번 쥐어보겠습니다. 주먹. 자, 우리 주먹을 쥐어봐요. 여기에는 지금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고 또 사랑하고 아끼고 또 매일매일 생각나고 보고 싶은, 갖고 싶은 것이 있어요. 응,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나는 이게, 어떤 친구는 이게 맛있는 초콜릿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새로 산 예쁜 장난감일 수도 있어요. 어. 그런데 쉿, 우리 친구들한테 예수님이 찾아와서 손을 내밀었어. 자, 친구야, 나를 따라가자. 나와 함께 가자 하고 손을 내밀었어. 그럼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손을 쫙 펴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돼요? 예수님의 손을 탁 잡아요. 음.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두 손을 반짝반짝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두 손에 예수님의 손을 잡기 위해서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걸 내려놓고 예수님을 붙잡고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도 마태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시간 우리 두 손을 자, 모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릎을 꿇고 두 눈은 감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도 마태처럼 예수님의 손을 꼭 붙잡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요. 성령님, 이 시간 우리가 가장 아끼고 소중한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손을 꼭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